물에 닿지 않고 바퀴를 꺼내면 200달러를 준다고 하는데 하지만 아들놈은 물 따위 신경쓰지 않고 그냥 빼버리죠. 역시 아빠의 틀을 깨버리는 아들놈이죠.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는 아들놈은 이리저리 방법을 생각해보는데 <목소리> 결국 계속 고민을 하던 아들놈은 좋은 방법을 찾아낸 것 같은데. <목소리> 결국 아빠 도움 엔딩이네요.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?